세상에 공짜는 많습니다. 그렇지만 정보를 모르는 사람들은 모두 돈을 내고 사용합니다. 100가지도 넘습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매번 필요한 것은 아닌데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때부터 고민이 생깁니다. 과연 이것 돈 주고 사야 하느냐? 돈을 주고 사기에는 너무 비싸고 지금 당장 필요한데 주머니는 텅텅 비었습니다. 이때 모두 공짜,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민센터를 가시는 방법이 있고요. 인터넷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주민센터를 가는 방법 먼저 설명드리고요. 그 외에도 훨씬 더 많은 주차장이나 숙박시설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꿀팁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먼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집에 갑자기 못을 박아야 된다, 벽을 뚫어야 되는 일이 생겼는데 전동 드릴을 사기에는 너무 비쌉니다. 1, 2만 원이 아닙니다. 수십만 원씩 하는 이 전동 드릴, 우리 집 벽 한번 뚫으면 이제 언제 쓸지 모르는데 빌릴 사람도 없습니다. 이럴 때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주민센터입니다. 이런 전동 드릴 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주민센터에서 받을 수 있는 무료 혜택 어떤 것들이 있느냐. 생활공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전국에 있는 주민센터에서 공짜로 빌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간혹 지방자치단체에 따라서 대여 비용이 조금씩 발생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전국에 있는 주민센터에서는 무료로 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것들이 갑자기 필요할 때 무조건 사야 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주민센터에 전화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전기 드릴도 있고 망치도 있습니다. 펜치나 그라인더나 드라이버, 톱, 가정용 사다리, 줄자나 손타카 같은 것도 무료로 빌릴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요. 갑자기 팩스를 보내거나 프린트해야 되겠다, 종이로 프린트 해야 되겠다. 그렇지만 요즘 대부분 프린터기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 많죠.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것 주민센터입니다. 주민센터 갈 때 USB 파일이나 이메일에 저장해 놓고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주민센터 민원 창구 쪽에 있는데요. 한 사람당 5장 정도 인쇄할 수 있는데요. 꼭 필요할 때는 주민센터에서 이렇게 무료로 프린트하거나 팩스도 보낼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사용하는 칼이나 가위날을 무료로 갈아주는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칼을 쓰다 보면 무뎌졌을 때 버리고 새 걸로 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만 주민센터에서는 칼이나 가위를 갈아주는 칼갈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장난 우산 같은 경우에도 고쳐주는 서비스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폐건전지입니다. 주민센터에 가져가시게 되면 새 건전지로 교환해 주는데요. 폐건전지 대부분 20개 정도를 모아서 가져가면 새 건전지로 교환해 줍니다. 주민센터에 따라서 그 숫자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유팩을 잘 씻어서 말려서 가져가시면 주민센터에서 쓰레기 종량제 봉투로 교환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곳에서는 화장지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트병도 교환될 수 있으니까 내가 사는 주민센터 어떤 것들을 교환받을 수 있는지 가시기 전에 한번 확인해 주시면 생활의 정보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꽁초를 모아가면 돈을 주는 곳도 있습니다. 최대 6만 원까지 현금으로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지역 담배꽁초 현금 보상 주민센터에서 시행하고 있는지 이 내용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주민센터를 직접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인터넷으로 확인하는 방법, 신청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공유누리 서비스입니다. 지금 당장 검색해 보시면 인터넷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더 많은 공짜 정보들이 있습니다. 문화나 숙박도 있고요. 회의실을 공짜로 빌릴 수도 있습니다. 강의실이나 강당, 체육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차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곳, 물품이나 연구장비, 실험장비, 교육이나 강좌까지 모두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누리를 이용하시게 되면 내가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검색해 보시면 되는데, 물품 같은 경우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공구나 기계, 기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검색해 볼까요? 자, 요금은 일단 무료, 어떤 것들이 있느냐. 시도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부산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검색해 보시면 자원정보가 쭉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라돈 측정기도 있네요. 심사 여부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라돈 측정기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장난삼아 빌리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아닌지 확인하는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타일 커터. 정말 이런 것들은 일반 사람들은 돈 주고 살 수 없는 장비들입니다. 그리고 만약 산다 하더라도 직업이 아니라면 살 필요가 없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전기선 릴입니다. 그러니까 길게 전기선이 필요하다 할 때는 이런 전기선 릴도 무료 사용 가능하고 휠체어도 빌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존, 휴대용 방역 분무기까지도 무료로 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은 장비들 모두 무료이기 때문에 과연 돈 주고 사야 되느냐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공유누리를 활용하시면 모두 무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디에 주차할 것이냐, 노상이냐, 노외냐, 부설 주차장이냐, 전기차 충전소냐, 기타 주차장이냐. 요금 무료인데요. 일단 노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노상주차장 어디에 공짜로 주차할 수 있느냐 검색해보면요. 서울세관 주차장 무료입니다. 그리고 그랜드코리아 레저 지상 주차장 무료고요. 강북구 도시관리공단, 빨래골 노상공영 주차장, 강북구 교육청 길 모두 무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만약 내가 어떤 곳에 가야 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주차요금 때문에 걱정되거나 또 주차할 곳이 없어서 걱정하셨다면 이런 주차 서비스 이용해 보는 것도 생활비를 아끼는 유용한 정보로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왕 한번 본 김에 숙박시설 한번 살펴볼까요? 문화숙박 전라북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무더위 쉼터 경로당이네요. 대부분 경로당 같은 경우에는 무료 숙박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무료가 아닌 유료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무궁화 오토캠핑장 25,000원, 부안청소년 수련관 60,000원, 부안 청림천문대 청소년 수련관 40,000원, 태권도 진흥재단에서도 85,000원, 그 외에도 가족휴양림이라든지 테마파크 여러가지 숙박 서비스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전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유누리였고요. 자, 이제 서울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에는 공유누리가 아니라 공유허브라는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보시듯 물품 같은 경우에는 공구대에서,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주민센터를 직접 찾아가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서울시 공유허브 사용하시면 똑같은 장비들, 똑같은 공구들을 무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이 키우는 분들 활용하시면 좋은 정보인데요. 장난감, 대부분 잠시 쓰고 버리는 장난감들, 이런 장난감 도서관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료인 것도 있고요. 약간의 돈을 지불하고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장난감 도서관도 활용하시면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자, 또 하나 정장 공유 서비스도 있습니다. 취업하시는 분들, 꼭 정장을 입어야 하는 장소에 가셔야 되는 분들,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부터 만 39세까지, 그러니까 청년입니다. 청년들이 꼭 정장을 입어야 한다 할 때는 이런 정장 공유 서비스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물품뿐만 아니라 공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공공간이나 시설 활용할 수 있고요. 주차장 따로 서울에서 활용하실 분들은 공유 허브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직접 들어가셔서 찾아보시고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활비를 아낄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주위에도 혹시 이런 사소한 것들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정보 많은 곳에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